현재 한국의 누리호가 두 번째 발사에서 전격 성공하는 발표가 나며 큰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또한 국방부의 초대형 발표가 등장했는데 앞으로 한국에 뭔가 큰 변화가 날 것이라는 기대감이 들며 여기에 한국과 이미 미국에서 누리호 관련해서 깜짝 놀랄 움직임도 포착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집니다. 우선 이종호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은 해당 사안을 공식 확인하며 성공적인 발사를 인증했습니다. 항우원 등에 따르면 발사체는 발사 이후에 정상적으로 모든 분리 과정을 다 거쳤으며 특히 남극 세종기지와 교신을 성공했고 성공이 사실상 결정되었다는 소식을 전하기도 했고 성능 검증 위성의 궤도 속도가 초속 칠 점 오 킬로미터로 목표를 사실상 달성한 것으로 확인된 것입니다. 이로써 한국은 전 세계에서 일곱 번째로 공식적으로 위성 발사, 우주 탐사가 가능한 기술을 보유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지난 시월에도 일 차 발사를 실패하기는 했지만 이 차 발사에는 겨우 센서 한 개 부품만 교체했으므로 사실상 한국은 이미 관련된 기술을 보유하고 활용할 우주 강국이 육 개월 전부터 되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과기부 장관의 발표에서 한 가지 한국의 누리꾼들은 희한한 장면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과기부 장관은 누리호 발사에 이어서 팔월 달에 곧바로 최초의 달 탐사선 다누리 발사를 예고했습니다. 이런 발표가 나자 누리꾼들은 당황하는 반응인데 누리호 발사 후 벌써 달 탐사선이냐는 것입니다. 실제 달 탐사선 다누리호는 모사 시험 등 모든 점검을 마친 뒤 칠월 초 미국 플로리다로 이송될 예정인데요. 국내에서 개발된 다섯 개의 과학 탑재체가 실리는 육백칠십팔 킬로그램의 우리나라 최초 달 탐사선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미국은 이 달 탐사선 다누리호에 나사가 제공한 섀도우캠을 장착시키기도 했는데 미국에서는 아르테미스 달 탐사 착륙 후보지를 선정하려고 한국과 동시에 작업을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미 양국은 한미 정상회담을 통해서 달 탐사 연합체인 아르테미스에 한국이 최종 가입하도록 협의했으며 이후 미국은 한국의 달 탐사선을 통해서 달의 착륙 후보지를 정하자는 데 합의한 것으로 확인됩니다. 미국의 이런 요청을 들어준 대신에 한국은 나사로부터 달까지 도달하는 항법에 대해 자문을 받는 것입니다. 현재 달 개발은 전 세계적으로 매우 중요한 의미이며 특히 미국 중심으로 주도되고 있는 국면인데요. 실제 달에 부존한다는 헬륨 쓰리 등의 자원은 채굴하여 지구로 보낼 시 엄청난 에너지원으로 활용될 것입니다. 미래 핵융합 원료도 각광받는 헬륨 쓰리가 풍부한 지역이 이미 국내 연구진에 의해 발견된 바 있으며 달에는 희귀 원소인 희토류가 대거 매장되어 있는데 매장량만 지구의 열 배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달의 각종 자원은 지구의 미래 에너지와 환경을 위한 중요한 보루가 된 셈이기 때문에 우주 패권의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어 미국을 중심으로 한 아르테미스와 러시아, 중국 연합으로 나뉘기도 합니다. 따라서 한국은 미국과 함께 어느 때보다 우주연합의 결성을 중요시하며 개발하는 단계이기도 한 것이죠. 최근 한국 공군과 미국의 우주연합군이 동시에 동맹과 협력을 강화한 이유도 이러한 맥락과 비슷합니다. 일각에서는 벌써 우주 강국이 된 것 같다는 찬사도 나오는데요. 하지만 동시에 매우 의문스럽다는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에 이미 수많은 기술이 개발되어 있고 하나씩 순서대로 꺼내 보이는 게 아니냐는 것입니다.
다만 그 꺼내 보이는 순서가 너무 빨라서 당황스러운데 이미 이러한 맥락은 수차례 확인되었습니다. 실제 트럼프 대통령과 바이든 대통령이 미사일 지침 해제를 한국과 합의할 때마다 한국은 이상 행동을 했는데, 그러한 미사일 지침 발표가 나자마자 이미 한국은 장거리 미사일 발사체 기술을 갖고 있다 발표했습니다. 갑자기 한국은 사거리와 탄두 중량을 대폭 늘린 탄도미사일 삼 종 세트 개발을 마무리했다 발표했습니다. 당시 많은 이들은 미사일 지침을 해제하자마자 무슨 미사일 삼 종 세트 발사가 마쳤냐고 의문을 품었습니다. 그러나 실제 국방과학연구소는 지대지 탄도미사일 현무 사 다시 일, 함대지 탄도미사일 현무 사 다시 이와 더불어 잠수함에서 발사하는 잠대지 탄도미사일은 에스엘비엠 현무 사 다시 사로 명명했다는 의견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특히 작년 오월에 있었던 미사일 지침 해제에 대해 전직 국방 당국자와 전문가들은 족쇄가 풀렸다면서 앞으로 한국이 국방력 수준이 크게 올라가고 장차 에스엘비엠 등의 개발을 가속화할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그러나 그런 논의를 무색하게 한국은 에스엘비엠 시험 발사를 성공시켰고 당시 중국은 크게 놀란 바 있습니다. 그것도 중국의 왕이 부장이 방한하고 있을 때 해당 발사를 성공시켰는데 중국 본토 타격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한국은 이미 상당 부분 국방 분야에서 개발을 끝내놓고 게임 체인저를 확보하고 있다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그러나 당시만 해도 대부분의 평가는 한국에서 에스엘비엠을 장거리로 쏘아 올리는데 시간이 필요하다는 의견이었습니다. 그러나 한국은 보란듯이 그 해에 누리호 발사를 준비했고 이에 대해서 해외 언론은 이상함을 감지했습니다. 실제 지난 시월에 이미 한국의 심상치 않은 변화를 눈치챈 홍콩의 언론 에스엠피는 누리호 발사를 주목했는데요. 당시 일부 언론은 아직 한국의 발사체는 시기상조인가라면서 발사 실패에 대해 언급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만 홍콩 에스엠피는 한국의 누리호 발사 실패는 언급이 거의 없이 한국이 아이씨비엠 기술을 갖게 되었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는 한국 주변 국가들이 한국을 공격하기에 더욱 어려워진 전쟁 억지력을 갖췄다고 평가했습니다. 사실상 핵탄두만 없을 뿐 한국은 이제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쏘아올릴 능력으로 거의 만렙에 가까워졌다는 평가입니다. 여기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이번 누리호의 핵심인 중대형 엔진의 생산과 납품을 진행한 바 있습니다. 칠십오 톤급 액체 엔진을 독자 기술로 개발했다면서 앞으로 이를 적극 활용할 의지를 보인 것입니다. 하지만 역시 누리꾼들은 한화의 광고를 지적하면서 한화가 의미심장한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한화의 우주사업 비전편 광고를 보면 우주를 향하는 기술이 아닌 지구를 향한 기술을 연구합니다 라며 로켓 기술이 지구를 향한다는 게 뭘 의미하냐면서 각종 커뮤니티에서는 미소를 지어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한화는 해당 광고에서 우주를 탐사하고 우주에서 자원을 채굴해 지구를 보낸다는 뜻을 밝혔으나 누리꾼들은 결국에는 한국이 강력한 전쟁 억지력을 의미하는 아이씨비엠의 중의적 의미로 해석하고 있으며 이번 누리호 발사 성공으로 인해서 사실상 아이씨비엠 발사 성공으로 봐야 한다는 해석도 더하는 것입니다.
일부 누리꾼들은 아이씨비엠과 에스엘비엠은 물론이고 심지어 한국의 핵잠도 이미 보유 단계가 아니냐는 의견도 내는데, 이는 한국이 핵잠 연료만 없을 뿐이지 핵잠 관련한 모든 제반 사항의 준비가 끝났다는 말도 나오는 것으로, 작년 강은호 방위사업청장은 핵잠 관련한 기본 설계나 기본 연구가 마쳤다는 소문에 대답을 할 수 있냐는 질문에 핵잠 관련한 대답은 공개적으로 답변드리기가 곤란하다라면서 답변을 피한 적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것도 추후 미국과 핵연료 처리 부분만 해결되면 핵잠도 협상 후 바로 떡하니 나오는 게 아니냐면서 한국의 미라클한 군수물자 개발 진도와 속도에 대해 뒤에서 다 진행한다는 흐뭇한 의심을 사고 있습니다. 그런데 국방부는 올해 들어서 더 놀라운 발표를 했는데 바로 고체 우주 발사체를 처음으로 성공한 것입니다. 일단 이는 저궤도 위성이나 초소형 위성 등을 지구 저궤도에 올릴 수 있는 발사체로 알려졌습니다. 물론 이는 미사일 지침 해제 이후 불과 팔 개월 후 보란듯이 성공해낸 의문의 움직임이기도 했습니다. 또한 갑자기 국방부에서 아무런 사전에 기자단을 비롯해 언론의 예고도 전혀 없이 이를 공개했습니다. 국방부는 그러면서 현재 북한이 모라토리움을 파기해 아이씨비엠을 발사했다면서 미사일을 언급한 모습이었습니다. 결국 이날 한국의 고체 발사체의 의미는 단순히 저궤도 위성이 아닌 국방력의 강화를 의미했다는 것입니다. 고체 연료 발사체는 액체 대비 추진력은 약하나 이동에 용이하고 신속 발사가 가능합니다. 또한 제작비가 액체 연료 발사체에 비해 저렴해 군사용으로 훨씬 적합한 면이 있는 것입니다. 이는 이천이십사 년경에 한국에서도 고체 우주 발사체를 쏘아올릴 수도 있는 배경이 되기도 한 것이죠. 이를 두고 세계 각국은 한국이 그야말로 고삐가 풀린 상황이라는 의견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은 연일 중국 방송에서 현무의 위험성을 강조하면서 한국이 장거리 발사체 개발에 성공한다면 중국 본토를 위협하게 되고 한국은 이를 수천 발가량 양산까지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게 불과 이 년 전이었으며 한국의 장거리 발사체 개발 시 칠, 팔 년이 걸릴 것으로 예상한 바 있습니다. 물론 중국 언론은 누리호 발사를 보면서 한국은 이제 걸음마 단계라고 평가절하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현무 파이브는 이 톤의 탄두가 탑재가 가능하고 장거리 발사체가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중국에서는 여간 이러한 움직임에 대해서 신경 쓰지 않을 수 없으며 긴장하고 있는 상황인 것입니다. 일각에서는 미국 당국이 미사일 지침 해제를 할 당시에 이미 모든 것을 알고 있을 가능성에 대해 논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모든 군 정보를 꿰고 있다는 미 국방부인 펜타곤에서 한국이 아이씨비엠 기술을 갖췄다는 것을 모를 리 있냐는 것으로, 그들은 이미 한국의 기술을 알았으나 이제 중국의 견제용으로 지침을 모두 풀었다는 것입니다. 동북아시아에서 한국은 이미 안보의 린치핀으로 미국은 한국을 동북아의 핵심으로 규정했다는 것입니다. 물론 일각에서는 안타깝게도 이번 누리호 발사 성공에 러시아의 축전이 오지 않은 것을 유감으로 여기고 있는데, 이는 지난 일 차 발사 시 러시아에서 성공에 가까웠다며 축하 메시지를 보냈는데 이번에 생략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는 러시아가 나로호 때부터 누리호에 이르기까지 항공 로켓의 기초를 마련해준 국가이기 때문입니다. 항우연은 미국의 로켓 기술을 의뢰했고 기타 유럽 국가들과 협업을 원했으나 오직 답을 준 것은 러시아뿐이었습니다.
일각에선 러시아도 경제적 어려움 가운데 한국이 사실상 돈으로 그러한 기술을 사온 것이라는 의견도 있으며, 러시아가 실수로 한국의 로켓 추진체 실물을 통째로 넘겨줘서 한국이 만세를 불렀다는 말도 나옵니다만, 그러한 기술은 아무리 돈을 줘도 서방 선진국에서는 얻을 수 없는 기술이기에 묘한 감정이 교차하는 것이죠. 결과적으로는 미국과 연합을 결성할 정도로 성장한 우주강국 한국이나 막상 러시아 도움이 결정적인 계기가 된 셈입니다. 이와 같이 한국은 나로호 발사로 일곱 번째 로켓으로 위성 자체 발사 가능한 국가가 되었습니다. 앞으로 족쇄 풀린 대한민국이 공개할 각종 카드에 더욱더 관심이 쏠리는 국면으로 가고 있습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